네, 필수입니다. 어, 갱년기 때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다면 자기가 상상할 수 없는 몸매로 바뀔 것이고, 어, 중요한 것은 지방분해력이 떨어지는 시기거든요. 이 에스트로겐이 줄어든다는 것은 우리 체내의 어떤 대사라든지 이 모든 부분에서 어, 문제들이 생기지만 특히 지방분해가 잘 안 된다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음, 폐경에 다가갈수록 고지혈증 위험성이 높아지고 이에 따라서 심혈관계 위험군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퇴행성 골관절 위험군이 되죠. 그러니까 사십 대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무조건 안 먹고 적게 먹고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에 골다공증에 쉽게 노출이 되고, 또 다이어트를 또 하지 않고 삼십, 사십 대처럼 그렇게 편안하게 막 이렇게 먹다가 보면 나도 모르게 고지혈증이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일단 고지혈증이 생기면 약을 뗄 수가 없고 계속적으로 약을 먹어야 하는 상황에 노출이 되게 되죠. 어, 따라서 갱년기 분들은 식단 조절이나 어떤 그 운동 이런 것들은 기본으로 어, 마흔이 넘어가면 꼭 신경을 쓰셔서 어, 거기에 맞는 식단과 운동을 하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 뭐 열이 나거나 땀이 나거나 예전보다가 감정의 기복이 좀 더 심해졌거나 막 배에 살이 찌기 시작을 하거나 이럴 때는 아, 내 몸의 균형이 깨져 있구나를 인식을 하시고 호르몬이 줄어들고 어, 저희가 갱년기에 다가가고 있는 시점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단도 더 건강하게 바꿔야 합니다. 어, 지방 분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탄수화물이나 지방은 줄이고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뭐 칼슘 이런 쪽에 영양소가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항상 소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식단을 바꾸는 다이어트를 하시고 어, 본인에게 적합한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운동을 하시고 식단 조절을 하는데도 빠지지 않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게 어, 갱년기에 다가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하냐면요, 어떤 갱년기 증상들이 많이 보이는 분들은 한의원에 오셔서 본인의 기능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체크를 하신 후에 본인에게 맞는 한약을 복용을 하게 되면 어, 한약 복용 과정에서 살이 이렇게 점점 빠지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삼, 사 개월 차가 넘어가면 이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되어 있는 경우들을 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무런 증상이 없는 분들, 그런데 살은 빠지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 사실 마흔이 넘은 경우에는 우리가 혈액도 많이 탁해져 있고 혈관도 어느 정도 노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갱년기 한방 해독을 하심으로써 이 혈관 청소도 하고 어, 내장지방이라든지 쓸데없는 부위의 지방들을 분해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보다가 조금 갸름해진 것 같지 않나요? 네, 제가 지금 해독 십이 일 차입니다. 저는 지금 오 년 차 일 년에 한 번씩 십 일씩 단식 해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진료 계속 하고 있고요. 밤 열한 시까지 세미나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지금 단식을 하고 있는지. 이 그 한방 해독 그 다이어트를 통해서 제가 원, 제가 목표를 하는 것은 성인병 예방이고 건강한 갱년기를 나기 위한, 어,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어, 그냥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시면서 이십 대 삼십 대 하던 방법을 고집하지 마시고 지금 나이에 맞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